행복한 하루 되세요. 진실함과 배려의 삶을 실천하는 아이투캐스터였습니다. 저는 아이투캐스터 조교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아이투캐스터 피디님을 불러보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방송이 지금 되는데 아직 안 나오네요. 송출이 됐는데. 오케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잘 나오나요? 오케이. 오케이. 네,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오케이. 네, 방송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잠깐 인트로 어, 영상 켜고 촬영을 하고
저는 아이투캐스터 조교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아이투캐스터 피디님을 불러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블루 스크린 켜고 시작하면 되겠네요. 켜고 인트로하고 네, 좋습니다. 여러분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잘 나오나요? 감사합니다. 이제 네, 오늘은 이월 이십육일이네요. 그쵸? 음, 블루 스크린을 만들어 켰고요. 음, 이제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늘 강의 이야기는 오늘은 모티브, 테마에 대한 소재, 테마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테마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어제 공지했지만 오늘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테마. 테마를 확실히 하자가 오늘 주제고요. 음, 오늘 주제입니다. 테마를 확실히 하자. 앞서서 어, 모티브, 테마, 소재 이 세 가지는 서로 불가분의 관계라고 얘기를 나눴어요. 안경도 쓰고 오늘은 좀 <laughs> 안경도 쓰고 네, 어, 머리도 단정히 하고 음, 관계라고 얘기를 했고, 어, 어떤 것이 앞서, 아, 앞서고 뒤서고 관계없이 이 세 가지를, 어, 이 삼형제를 잘 예, 알아야지 이 좋은 시나리오 작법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제일 먼저 테마가 있었고 그 테마에 따라서 어, 소재에 대해서 알아봤고, 오늘은 모티브, 모티브에 대해서 알아봤고, 오늘은 음, 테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테마에 따라서 소재가 있고 모티브가 생길 수도 있, 있는데 우리의 뭐 제일 처음은 모티브, 소재, 테마였습니다. 어느 것들이 앞서도 관계없다는 거고요. 그래서 제일 먼저 어, 테마에 따른 소재, 그 다음에 그 소재에 따른 모티브가 이렇게 생긴다. 소재와 함께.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어떤 거든 테마는 확실히 결정되지, 결정하지 않아서는 안 되는 가장 중요한 거다. 테마는. 그렇다면 테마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살펴봐야 되는데, 테마는 시나리오에서 무엇을 표현할 것인가에 대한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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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무엇을 표현할 것인가, what, what에 대한 얘기도 what, why가 아니고 what에 대한 얘기다. 무엇을 표현할 것인가, 그 작가가 노리는 것을 우리는 테마라고 하자. 그렇게 정의할 수 있어요. 음. 그런데 이렇게 얘기한 그 말도 틀린 말은 아니고, 테마란 시나리오에서 관객에게 말하려고 하는 어떤 것, 그래서 뭔가를 표현하려고 하는 거죠. 그렇죠? 관객에게 전달하고 싶은 작가의 주장. 다른 말로 하면 연출가가 보여주고 싶어하는 의도가 되겠습니다. 의도, 의도가 아, 테마고, 그리고 이런 의도를 보면서 관객은, 음, 시청자는 음, 의미를 파악하게 된다. 의미, 의도로부터 의미를 파악하게 된다. 의도, 나, 나의 연출자의 의도, 어, 작가의, 시나리오 작가의 의도가 테마라고 우리가 정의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모든 영상물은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의도를 가지고 있다. 의도. 그리고 어, 각각의 관객과 시청자는 각자의 의미를 의도 속에서 파악하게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 영상을 볼 때 또 뉴스를 볼 때 과연 어떤 의도로 저런 뉴스가 나오는지를 여러분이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 사람들이 늘 세상 말로 얘기한 온전한 사람으로서 어, 존재할 수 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음, 다 뭐라고 얘기하죠. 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지 않도록 우리가 늘 깨어서 있어야 한다. 깨어 있어야 한다. 깨어. 잠을 자지 않고 깨어 있어야 한다 하는 거죠. 시나리오 창작집에서는 테마에 대해서 하시모토와 데라다의 대담에서 다음과 같이 얘기하고 있어요. 보통 흔히 말하는 것이지만 이것이 테마라고 한다면 테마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단순히 한마디로 말할 정도의 것을 항상 노린다. 한마디로 말할 수 있는 것을 우린 테마라고 부르자.
가령 하집, 하집 어떤 그림책에서 인간, 인간의 거짓말에는 인간의 거짓말이 복수한다. 인간의 거짓말에는 인간의 거짓말이 복수를 한다. 하고 말할 수 있는 것은 단지 이것뿐이다. 아, 하라키의 이 경우에는, 하라키의 경우에는, 하라키의 경우에는 한 낭인이 할복한 형식을 빌려서 통렬하게 복수하는 것, 거기다 초점을 맞춘 것이지만 말이죠. 어, 구로자와 감독의, 구로자와 감독의, 예를 구로자와 감독은 칠 인의 에, 사무라이, 예, 무사, 칠 인의 무사, 칠 인의 사무라이가 아마 구로자와 감독의 영화인 것 같은데, 음, 칠 인의 무사, 어, 감독의 영화는 대체로 어, 그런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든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비교적 오래, 나는 오래, 오래 주무른 편이지만, 음, 처음에 노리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음, 예컨대 생존, 우리 인간의 본능에 관련된 생존의 의지가 있어서, 음, 편도체의 아미달라에 의해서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으면 우리는 죽게 되기 때문에 생존의 경우에, 경우는 앞으로 며칠밖에 살지 못한 남자 이야기라든지, 칠 인의 무사에서는 서부극에서 백성들이 총잡이를 공해서 산적들과 전쟁하는 그런 식의 뭔가를 노리고 있었죠. 따라서 표적이란 것, 어, 뭔가를 목표로 하는 것, 그죠? 뭐 타켓을 말하는 거잖아요. 타켓. 내 나름대로는 그렇게 해도 고온한 사상이 아니, 아니고 비교적 구체적인 거잖아요. 구체적인 거. 언제나 한마디 구체적인 말로 표현하는 것이 대체로, 어, 표적이고 타켓이고 그것이 항간에서 말하는 테마인지도 모르겠다고 생각합니다만 하고 얘기를 했어요. 그것이 테마다 이거지. 나는 이것을 읽을 때 테마란 바로 이거다 하고 단, 단번에 수긍했다고 그래요. 우리 작가는요. 그래서 아무래도 테마는 개념이 확실하지 않, 않았던 나는 테마에 대해서 우리 선생님이 잘 확실하지 않았다고 그래요. 근데 이 하시모토 선생님의 말을 듣고 눈이 번쩍 뜨여서 아, 요것이 이것이 테마구나 하고 생각을 하게 됐다는 거죠. 구로자와 영화 제작의 곁에서 보면서 터득한 것 같아요. 구로자와 감독의 영화 제작을 늘 보면서 아, 저게 테마구나. 테마란 저런 거구나 알게 됐다는 거죠. 감독이 보여줘야 하는 게 뭐지? 단순하게 말이죠. 그래서 이 테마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따라서 테마의 정의를 내려보면 테마는 그 작품이 어떤 이야기를 하는가의 물음에 대해서 한마디로 구체적으로 대답하는 것, 한마디로 또 구체적으로 대답한 것을 우리는 테마다라고 하자. 테마란 그 작품이 어떤 이야기인가, 테마란 그 작품이 어떤 이야기인가를 말한다.
그죠? 이런 물음에 대해서 한마디로 얘기한다. 야, 그 작품은 싸움에 대한 이야기다. 원한에 얽힌 사람들에 대한 싸움에 대한 이야기. 예컨대 가계무사라는 이야기가 있었죠. 가계무사는 영웅적인 장군이 죽은 후에 그 대역으로 고용된 남자가 어떤 운명인가에 대한 이야기다. 이게 테마다 이거죠. 우리 옛날에 테, 테마 있잖아요. 앙의 친구, 앙의 친구, 앙의 친구. 그렇죠. 앙의 친구, 앙의 친구. 그렇죠. 왕. 그리고 왕의 친구인 그, 음, 거지가 왕이 되는 이야기도 왕의 친구에 대한 이야기다. 야, 네가 좀 왕 좀 하렴. 나는 이 앙 노릇 하는 게 싫으니까 네가 좀 잠시 하고 있어. 나는 좀 백성들 만나고 올게 하고 이렇게 왕의 친구한테 이렇게 친구해주는 이야기를 하면 어떨까? 왕의 싫증을 느낀 남자가 왕자의 자리를 잠시 내려오고 왕, 친구가 왕 자리를 하는 이야기. 뭐 이게 이제 테마다 이거죠. 일반적으로 말해서 어, 이 영상은 이러이러하고 저러저러하다, 이러이러 저러저러한 한 얘기다 라고 한마디를 할 때 이러이러하고 저러저러한 것이 테마다. 이 영상 작품은 이러저리 이러저리하고 저러저러하다. 이렇게 이렇게 이러쿵저러쿵하다. 이게 테마라다. 그것이 테마로 생각하면 틀림없다. 테마를 이렇게 정하면 감독이나 프로듀서에게는 즉각 이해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다. 우리의 작품이 어떤 이야기입니다. 테마는 이렇게 정하면 감독, 프로듀서, 감독이 영화를 제작함에 있어서 모든 것을 서포트하는 프로듀서, 돈도 서포트하죠. 등장인물도 서포트하죠. 스태프들도 서포트해주죠. 모든 걸 다 해서 작품이 완성되도록. 그 다음에 연출가가 어, 시나리오가 없다면 시나리오 작가까지도 어, 지원해주는 프로듀서. <laughs> 그렇죠. 작품의 테마를 추상적인 말이나 개념적인 말로 표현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러나 확실한 것은 이러저러하고 저러저러하다는 말로 하면 그냥 음, 이야기가 아, 끝난다. 아, 들러, 들어, 들, 들러라, 들러라 해신 소리를, 들어라, 들으라 해신 소리를, 들으라 해신 소리의 테마는 뭔가 하고 하면은 반전이라고 대답하면 간단하다. 분명 그것은 틀린 말은 아니지만 반전은 특별시 들어라 해신아, 들어라 해신아의 테마는 아니다. 수많은 음, 반전의 드라마들이 있기 때문이다. 금지된 장난의 테마도 반전이었다는 거죠. 그렇죠? 어, 들여다보면 예, 들어라 어, 해신의 소리를 독자적인 테마라고 말하기는 어렵고 이러저러하고 저러저러한 말로 바꾸면은 된다. 그럼 이러저러하고 저, 저러저러한 얘기로 들어라 해신의 소리를 테마로 바꾸면 학생들이 전쟁터에 나가서 전쟁에 어떻게 대처하는가에 관련된 이러이러한 이야기다. 끝. 이게 테마다. 오케이, 테마 잊어버리지 말자.
이 작품이 어떤 이야기인지를 간단 명료하게, simple is beautiful, 단순한 게 아름답고 단순한 게 가장 이해가 되고 가장 기억이 남겠죠. 그죠? 그래서 그렇게 예, 테마를 정하면 좋겠다 얘기고요. 그래서 금지된 장난과는 확실히 구별된다. 반전이지만 어떤 어떤 이야기다. 이러이러하고 저러저러한 형식으로 잡아둔 게 아무래도 편리하다. 어, 프로는 이 점을 고려해서 일을 해야 하는 것이기다. 테마가 작가의 표적이고 작가가 어, 가고자 하는 이야기의 방향이고 주장인 이상 거기에 작가의 사상이 들어있어야 하는 것은 당연하다. 이거죠. 그 경우 사상이란, 여기서 얘기한 사상이란 체계적인 어떤 이즘, 이즘, 이념, 이즘, 저널리즘, 저널리 어떤 이즘과 같은 것이 아니고 영상 속에서 다루고 있는 구체적인 문제에 대한 대답으로 나타낸다. 대답으로 나타낸다. 들어라 해신의 소리를, 소리를 에서 말하는 학생들이 전쟁에 나가서 전쟁 어떻게 대처하는가 하는 물음에 대해서 어, 묘사하는 대답은 즉 이렇게 대처했다고 어, 구체로 쓸 수 있다 이거지. 그것이 테마다. 이것이 작가의 사상이고 그 영화, 그 영화가 궁극적으로 가고자 하는 음, 음, 타켓, 목표다 이거죠. 목표. 그리고 목표, 목표를 향해서 화살촉이 날아가겠죠. 모든 스태프들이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겠죠. 그걸 총지휘하는 연출자가 있겠죠. 그걸 서포트하는 프로듀서가 있겠죠. 이러한 형식으로 형식, 사상이 표현되게 되면 고온한 사, 사상이나 시, 심, 심오한 철학을 영상을 통해서 표현한 것은 도저히 무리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렇지 않다. 왜냐하면 이러저리 저래하고 저러저러한 것은 아주 평이하고 구체적이어서 어, 드라마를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영화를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음, 음, 그 사상, 고온한 사상이라 해도 어, 좋은 만큼 마음속에 감동하는 작품이라는 것을 상기해 주면 좋겠다. 어째서 그럴까요? 어째서 그럴까요? 드라마는, 영화는, 드라마는, 영상은 작가의 사상을 통한 작가의 사상은, 드라마나 영상을 통한 작가의 사상은 작품의 테마와는 달리 테마를 말하는 작가의 안목에 따라 나타나기 때문이다. 안목, 안목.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 관점, 음, 시점.
때문이다. 작가의 사상이 고난한 것인지 저속한 것인지 고상한 것인지 그것들은 또 기발한 것인지 평범한 것인지는 작가의 눈이 그저 상식적인 평범한 눈의 수준에 수준을 넘고 있는지 아닌지, 혹은 상식적이고 평균적인 눈의 앵글, 앵글과 다른 앵글로 사물을 보고 있는지 어떤지에 달려있는 것이기 때문이다. 여기서 지금 나와 있는 앵글이나, 그죠? 음, 이런 눈의 수준 이런 것들이 이제 안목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이게 이제 우리가 촬영을 하려고 할 때 우리 연출자의 눈이 되는, 그러니까 어, 관객이나 시청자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프레임에 담는 그 카메라의 첫 카메라의 렌즈가 어, 연출자가 보여줘 하는, 연출자가 보여주고 싶어하는 세상이잖아요. 프레임 안에. 그죠? 음. 그래서 그런 그런 샷들이, 그런 컷들이 모이면 전체 전달하고자 하는 씬들이 만들어지는 게 영상이고, 드라마는, 아, 아니 연극은 또 드라마는, 그죠? 씬 단위로 진행되는, 장소 단위로 진행된다. 왜냐하면 일 막, 이 막 장소가 전체 모든 관객이 오픈이 되잖아요. 그쵸? 근데 그래서 관객이 자기가 연, 음, 시청자가 자기가 보고 싶은 걸 볼 수 있잖아요. 하지만 영상은 연출자가 보여주고 싶은 것을 극하게 클로즈업 할 수 있고 롱 샷 할 수 있고 다시 과거로 돌아갈 수 있고 미래로 가, 달려갔다 올 수 있는 거였다 이거죠. 따라서 이제 다시 얘기를 돌려서 드라마의 테마는 이러이러하고 저러한 식으로 평이하고 구체히 하더라도 결코 고온한 사상을 표현할 수 없다고 단정할 수는 없다. 그렇죠? 이러이러하고 저러저러하지만은 높은 이념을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뭐 이러하고 저러저러하기 때문에 시시하고 저급하지는 않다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마추어 시나리오 작가들에게, 시나리오 아마추어 시나리오 작가들에게, 초년생, 작가 초년생에게 내게 시나리오를 써가지고 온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왔는데 제가 쓴 시나리오인데요 하고 읽어봤더니 테마가 잘 잡히지 않았어. 그래서 그 사람한테 이렇게 제가 물어봤죠. 이 작품이 이 작품 속에 인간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를 현실적으로 표현하고 관객에 대해 오늘 현실에 어떻게 처신할 것인지를 호소함과 동시에 인간이 살아가는데 어려움과 달콤함, 또 여러 가지 인생의 축소와 같은 인간 모습을 그린 것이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죠. 야, 여기 있는 테마가 무엇이냐고 물어보면, 그래서 그 사람들이 물어본다. 그분에게, 그 시나리오 작가에게 테마가 뭐야? 잘, 그러면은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살아가고 현실적이고 여러 가지 인생의 축도, 인간의 모습을 그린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물어본 이유는 음, 내가 어떤 테마인지 더욱 알 수 없어서 물어봤다는 거예요. 너무 난해해서. 이럴 때 한마디로 어, 잘라 말할 수 없는 것은 테마로서의 통일성이 결여되어 있기 때문이라 이거지. 뭐, 뭐 이렇기도 하고 저렇기도 하고 달콤하기도 하고 어렵고 뭐 인간의 다양한 측면의 모습을 그린 거라고 하면 어떤 모습을 그리고 싶었는데 이것들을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줘야 한다는 거예요. 표현하라고 하려는 의도, 여기 드디어 이제 의도란 말이 나오네. 말하고 싶은 주장, 너무 다양해서 정리가 되지 않고 있었어요. 그쵸? 그래서 심플하게 나의 의도는 무엇인지 하나의 한, 하나를 또 말하고 싶은 주장이 어떤 것인지 수많은 주장을 하지 말고 예쁘기도 하고 멋있기도 하고 잘 살기도 하고 못 살기도 하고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음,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달라는 거죠. 테마도 잘 알 수 없는 작품의 사상이건 뭐건 있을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테마가 선명해야지 그 테마로 인한 고상한 또 고루한 사상들이 선명하게 나타나지 않을까요, 여러분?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생각을 물으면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빨라진다, 그쵸? 어, 간단해야 되죠. 그래서 오늘의 테마는 이 작품이 여러분이 만들려고 하는 이 영상이, 이 드라마가 어떤 이야기다, 이러이러이란 이야기다는 것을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That's right? 오케이. 그래, 테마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는 뭘 할까요? 다음 주가 내일이겠지만, 아, 히트성 있는 기획이란 무엇인가? 드디어 우리가 이제, 이제 성공하는 기획은 뭘까? 그에 대한, 우리 지금 영상 컨텐츠 기획이잖아요. 드라마 컨텐츠 기획이잖아요. 컨텐츠 기획인데 내일 다음 주는 하이라이트일 수 있겠다. 그쵸? 가장 하이라이트. 기획이란 무엇인가? 이것 때문에 제가 다음 학기에 있을 시나리오 작법, 스토리텔링과 시나리오 작법에 있어서 어, 워밍업으로 이와 같은 주제로 계속해서 기획과 어, 또 시나리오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밑그림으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아마 사십팔 강은 계속해서 만들어져서 이 학기 강의를 할 때 같이 또 사용을 할 수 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여러분? 그래서 기대하시고 열심히 공부하도록 합시다. 다음에 만날 것은 기획이란 무엇인가, 어떤 기획이 성공적인 기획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음, 한 두 번에 걸쳐서 하겠어요. 여기 나와 있는 우리 작가님의 에, 히트성 있는 기획이 뭐지? 이거에 대한 거하고 기획의 일반적인 이야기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그러면 이제 어, 엔딩 우리 저기를 불러서 마치, 마, 마, 마치기로 하고 어, 다음 주에 뵙도록 하죠. 여러분 사랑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